여기 아로.
아, 여기 아로구나.
아, 여기서 건너야 돼요. 여기다.
여기요? Hello.
Hi.
어, 여기도 이쁘네요.
어, 잘 꾸며놨는데 큰데요? 안에 많겠는데?
엄청 큰데?
괜한 걱정인 것 같은데. 여섯 병 말고 비싼 거 한 병 주면 안 돼?
아, 어, 맞아. 아까도. 아, 저 안에는 시음장이고.
그때 다른 데는 문을 닫아.
아까 우리가 와이너리 투어한 첫 번째 집의 만족도가 너무 높았어.
맞아, 맞아.
아, 따라올 곳이 없네요.
어. 근데 사실 저희가 되게 유명한 시오스나 막 이런 데 가도 그렇게 오늘이 되게 좋았던 것 같더라고.
응. 아, 알려, 아, 다 왠지 아까 분위기면 답이 올 것 같은데.
네, 그리고 decanting은 몇 시간 하는 게 좋아?
나온다.
그냥 구경 한 바퀴 할까요?
Same 맛. 와, 캡슐.
여기 리오하인데 진짜 리오 핫플이잖아 여기.
어.
이 되게 유명한 건데 이것도 이렇게.
어, 시- 어.
예.
이거 십이 점, 나 이거 봤다, 나도 이거.
어, 그거 되게 되게 어, 얘도 있고.
어. 어, 걔 있네.
여기 젊은이 진짜 싸다.
젊은이. 어, 엄청 싸다. 젊은이.
와, 진짜 싸다. 너무 너무 심각하게 싸다.
근데 이거 진짜 싸다. 와인,
예.
이거 폴란드에서는 얼마예요?
지금 폴란드 와인샵보다 싸.
아, 그래요? 폴란드에서는 몰라서 한국은 비싸니까.
어.
아, 이게 Crianza Reserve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이 이런 거 진짜 싸다.
이거, 어. 아, 리오. 더. 응.
중앙으로 가볼까요? 자리가 없어요? 아이고야. 아유, 대다. 아이고, 대다.
허비.
아, 거기 양고기요?
아, 구글 앱 자체에 있지 않아요? 저, 예약?
아니요. 그게 없어서 그때 식당 홈페이지로 제가 들어가가지고 아, 이것저것 누르다가 그때 갔던 것 같은데.
어, 어, 테렌.
얘를
배터리가 없다.
아, 센스.
어, 배터리가 없어요?
십일 퍼센트.
그냥 생명을 생명을 다할 때까지 하고서 그 맛, 그 맛이야.
찍는 데까지 찍다가 음.
Blood 소세지가 순대구나.
순대야, 순대.
음, 우리가 순대라고 부르는 게 blood 순대?
맛있다.
아, 우리나라 순대가 더 맛있어.
약간 양념은 중간에 음, 먹어봐야 돼.
느낌은 그래. 어, 어.
이거 pairing 하니까 괜찮아.
달라요.
저 신와인 진짜 안 좋아하잖아요.
음.
얘 먹고 얘 먹으니까 약간 음식 먹고 커피 먹는 그런 느낌?
올라 올라.
아메리카노 먹는 느낌?
음.
느끼한 거 먹고 아메리카노 먹는 pairing.
지금 이럴 때가 아닌데.
이래 이래 막 이러면서 이야 이래 이래라
음. 좀 이따 고기 밀어넣으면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시간에 <laughs> 미쳤니? 이러면서
아, 매운 게 있어야지, 우리 이렇게.
매운 거 아까 예, 아까 매운 거 한국의 맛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And if you like with salt, now the lamb takes the taste of the salt properly here, okay? But you should try first and enjoy, because in my opinion, the lamb doesn't need a lot of salt, okay?
음.
일단 처음에 그냥 먹어보는 걸로.
음, 저도 그냥 먹었는데 되게 부드럽고 맛있죠?
음! 음. 맛있어. 음. 역시 소금을 좀 찍으면 맛이 확 달라져요. 이게 앞에 거 없이 이거부터 먹었으면 엄청 많이 먹을 수 있나? <laughs> 이미 너무 배가 불러. 근데 이거 맛있다.
네, 맛있어요.
얘가 스페인 전통 디저트. 얘는 열한 시 반, 열한 시에 먹는 커피빵. <laughs>
너무 저기 시끌벅적한데?
갑자기 어깨 동무하면 노래 부르자 할 것 같은 분위기인데.
가자! 막 이럴까. 요거트. 어, 여기 진짜 코르타도가 다 기본이구나. 빵 괜찮아 보이는데요?
빵 드실 먹고 싶으세요?
어, 저 하나 주세요. 코르타도 부탁해야 되나?
역시 비싼 게 작아요. 비싼 게 작아요.
뒤에서 막 와인 소분하고 있어.
우리 한, 한 명, 한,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맛있어.